도로위의 무법자. 무서운 쭈꾸루. 자. 자, 오, 알만툴 게임. 여기에 이제 지원을 받았다고 합니다. 오케이. 오늘의 게임, 빠른 2부, 3부 게임, 도로 위의 무법자들이라는 게임이에요. 자, 그 어떤 게임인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튜토리얼 시작하시겠습니까? 상하좌우를 눌러 움직일 수 있어요. 마침 저기 자동차가 있군요. 우리는 자동차를 추월해야 됩니다. 방향키를 눌러서 앞차를 피해봅시다. 하하하하. 어서이. 일부러 뒤에다 한번 <laughs> 그어주시고. 항상 이런 식으로 평화롭게 피할 수 있으면 좋겠지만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은 항상 촉박합니다. 시프트 키로 풀악셀을 바라봅시다. 오, 시프트 키를 누른 동안 풀악셀 상태됩니다. 당연히 풀악셀을 누른 동안 앞차를 더 빠르게 피할 수 있습니다. 시프트 키를 누른 상태에서 X를 누르면 회피 기동을 할 수 있어요. 시프트 키를 눌렀다 가정하고 X키를 눌러 회피 기동을 해봅시다. 뭐 이거? 오, 회피 기동은 잠깐 무적 상태가 되어 장애물을 회피할 수 있습니다. 쿨타임은 3초예요. 다음으로 플레이 화면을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자, 부딪히면 오버. 잠깐 동안 장애물에 부딪혀도 HP가 감소하지 않습니다. 시프트 키를 누른 상태에서 활성화돼요. 쿨타임 3초. 자, 제한 시간은, 제한 시간 내로 적을 따라잡아야 된대요. 그렇죠, 우리. 자, 그러면 어떤 느낌인지. 가혹한 방어시의 운전 환경에서 살아남아 봅시다. 자, 어? 헉! 빨간 차! 이런 씨! 이걸 지금 운전이라고? 그 운전 똑바로 좀 합시다. 해, 싫은데. 앞차는 내 고함을 들은 채 만취하며 쿨하게 제갈 길을 간다. 다른 곳이었으면 싸움이 났을 법한 난폭운전이다. 하지만 이곳은 그 유명한 방어시, 더 난폭운전의 메카. 부산인가? 저런 일은 아주 흔하다. 나 원 경찰은 저런 놈 안 잡아가고 뭐하나? 키키키, 그러게 말이다. 경찰은 나 같은 놈 안 잡아가고 뭐하나? 그렇다. 저런 놈 잡아가는 경찰이 바로 나다. 정말 멍청한 대사였다. 쪽팔림이 등을 타고 오르는 것이 느껴진다. 이러면서 자기소개를 하자면 내 이름은 안전운, 방어시의 교통경찰이다. 그 지금부터 저 자식을 잡으러 갈 예정이다. 손목 닦고 딱 기다려라. <laughs> 저장. 가봅시다. 평범한 도심.
Ready, go. 어이, 쉣! 아니, 피, 아니, 한, 저, 뭐, 차, 아, 여기 대체 부산이, 무슨 일이 있던 거야? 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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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아니, <laughs> 젠가? 피가 달면 죽어버려요. 오케이. 오케이. 어딨지? 대체 어딨지? 얘인가봐. 얘, 이 차, 이 차, 이 차! 얘가 계속 막 메칸더 V로 변신해서 달리는데? 미친 거 아니야? 지금 얼마나, 일부러 계속 눌러줘야 되나? <laughs> 무서워. 야, 이거 왜 이렇게 힘들어. 지금 일단 시프트로 계속 달리고 있거든? 아, 속도가 더 나와야 되는데! 아, 와, 오, 사람 갈아버린 거 아니야? 아, 이거 설마 한 번 놓쳤다고 진행이 안 되진 않겠지. 아니, 차량이 아닌 것들이 계속 나오는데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되는겨? <laughs> 어? 차량이 아닌 것들이 계속 나오는데. 나왔다, 빨간 차. 아닌데, 이 차 아닌데? 대체 어딨지? 우리가 찾던 차량. 그 과속 운전하는 놈 어디 있어? 잠깐만. 오, 오, 됐다. 크, 이 사천왕 마그마 부스터님이 꺾다니 대체 뭐하는 놈이냐? 뭐긴 뭐야, 교통경찰이지. 빨리 손목이나 내밀어. 순순히 잡혀줄 것 같나? 반항하는 건가? 그렇다면 어쩔 수 없어. 핫! 오, 그치. 공권력. 물리, 주먹. 자, 클리어. 자, 눈 깨리는 산길. 오케이. 더 사천왕. 방어시에도 특출한 난폭운전으로 유명한 4인방. 내가 잡은 놈은 그 중에 한 명. 자칭 마그마 부스터인 모양이다. 장면 센스가 영. 그래, 지금 다른 사천왕 하나가 이 산길에 있다고. 그렇습니다. 서열 3위 썰매 브레이커가 이곳에 있죠. 다 풀면 형량 줄여주시는 거 맞죠? 그건 네 말이 진실로 확인되었을 때 이야기지. 그리고 애초에 네가 난폭 운전만 안 했어도 나한테 잡힐 일도 없었거든. 히. 말 나온 김에 물어보자. 대체 왜 난폭 운전을 하는 건데? 그건 말이다. 당연히 그분처럼 되기 위해서지. 그분? 그래, 최초의 사천왕, 최고의 드라이버, 그 이름도 전설적인. 잠깐만, 더 말하지 않아도 돼. 더 다크 운전 마스터. <laughs> 아, 어찌나 아름다운 운전인지. 그분의 운전에 감동받은 3인방이 사천왕이 되었지만 정작 마스터님의 근황을 아무도 모르다니. 이놈도 귀가 있다면 들어봤겠지. 그분의 위상을, 치욕의 다크 운전을. 진정한 다크 운전은 음주운전 아닌가? <laughs> 어? 네, 행 쫄았구만. 경찰이라고 해도 그분의 위대함엔 어쩔 수 없나 보지. 그런 게 아니라 내가 듣기 힘들어서. 자, 어? 뭐지? 찾았다. 거봐! 썰매 브레이크! 썰매 브레이크 없어. 베이비도 참 치즈를 멈춰줄 리가 없잖니. 자, 손목 닦고 딱 기다려라. 자, 저것도 과속 운전이라 할 수 있나? 눈에 보이지 않는 블랙 아이스로 인해 도로가 너무나 미끄럽습니다. 좌우키를 사용하면 각각 좌측 우측으로 미끄러져요. 정 어렵다면 마우스를 사용해도 됩니다. 게임이 너무 쉬워지기 때문에 권장하지 않아요. 자, 오케이. 블랙 아이스. 네. 어우, 아, 미친. 아, 제발. 아, 저, 아니, 겁나 미끄러워. 아, 씨. 치면 또 민원 들어오는 거 아니야, 이거. 그치? 치면 또 민원 들어와서 이제, 잘리고. 이게 애초에 도로에 지나가면 안 되는 것들이 지나가는데, 계속. 근데 난 몰랐는데, 진짜 그 공무원분들이 요새 힘들어하는 게 민원을 넣는데 저 살면서 민원 넣어본 적 없거든요? 아, 내 편명 쳤다. 오, 쉣. 그니까. 오케이. 이야, 내가 잡힐 줄은 베이비. 운전 솜씨가 제법인데 그만 방심했지 뭐야. 어리석긴 이 몸을 겪은 시점에서 이 경찰 형씨의 운전 실력은 검증된 것이다. 그게 무슨 상관이야. 프라다는 사천왕 최약체잖아. 오케이. 쉬운데? 근데 이거 말고 고전 게임 중에 유명한 게 있어. 이 정도면 이 게임 너무 쉽네. 그 옛날 고전 게임에 나오는 그 빨간 차량, 파란 차량 나오는 그 악질 게임 있잖아. 그거에 비하면은 너무 쉬운데? 그 이름 뭐였지? 나도 지금 오래돼서 기억이 안 났거든. 그게 패미콤으로 나왔던 건데, 로드라이더였나? 아마 그럴 거야. 로드라이더. 그거 이거 끝나고 해줄게. 자, 서열 2위. 자동차 서머너. 맞아. 로드러너? 아, 로드 말고, 로드, 아, 왜 이러, 로드파이터, 로드파이터요. 로드파이터. 로드러너는 딴 게임이고. 응. 서열 1위라면 서열 1위는 다크 운전 마스터라는 놈인가? 자, 베이비가 그분을 안다니 신기하네. 자, 잘 알고 있다. 왜냐면 쪽팔리게도 다크 운전 마스터는 바로 과거의 나니까. 어?
그래, 내가 지옥 같은 방어시의 교통경찰로 자진해서 들어간 이유, 난폭 운전자들을 손수 잡아넣겠다고 다짐한 이유, 그것은 바로 속죄. 수많은 운전자들을 난폭 운전의 길로 끌어들인 죄. 방어시의 난폭 운전 문화를 만들어낸 나의 죄. 잠깐, 저 차는 내가 다크 운전 마스터네. 자, 눈에 익은 자동차가 익숙한 속도로 달려나간다. 자동차 서머너. 아직도 그딴 닉네임을 쓰고 있을 줄 몰랐다. 내일 모레 서른인 놈이 부끄럽지도 않나. 나한테 잡혀있는 두 놈과 다르게 그 친구는 예전에 나와 함께했던 동료였다. 그래, 아직 내가 철이 덜 들었었던 무렵. 몇 년 전까진 난 전설적인 난폭 운전자였다. 나의 뛰어난 운전 실력에 많은 청춘들이 나를 우상으로 여겼고 난폭 운전에 빠져들었다. 그때부터였다. 방어씨가 난폭 운전의 메카로 불리게 된 것은. 얘가 잘못했네. 하지만 그때는 내가 무슨 짓을 저질렀는지 전혀 알지 못했다. 머리가 굳고 나서 깨달았다. 내가 전설로 불리며 수많은 청춘들의 우상이 되었다는 것을. 많은 사람들이 나를 따라 난폭 운전에 접어들었다는 것을. 나 때문에 방어시의 운전 문화가 개판이 났다는 것을. <laughs> 잘못했네. 그래서 나는 결심했다. 내 운전 실력을 적극 활용해 방어시의 난폭 운전자들을 전부 잡아넣겠다고. 내 손으로 하나하나 잡아넣어 난폭 운전자들을 줄이면 언젠가는 방어시의 운전 문화를 다시 원래대로 돌려놓을 수 있겠지. 그 미래를 위해선 일단 족쳐야 된다. 자, 오케이. 자, 이 스테이지에선 장애물이 랜덤한 위치에 스폰됩니다. 표식이 생성되고 장애물이 나타나니 주의하세요. 보니까. 그 최초의 사천왕이란 말이 있어? 항상 사천왕 위에는 왕이 그 뭐지? 1등이 있었는데. <gasps> 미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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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오, 미친. 오, 오. 어, 오. 바닥에 장애물 생겨나가는 거지. 아. 떼바시야, 네가 무슨? 어? 아니, 저기요. <laughs> 아니, 사람을 도로 위에 소환하는 건가? 이젠 약간 과속 운전이랑은 관련이 없게 되지 않았나? 그치? 단순히 죽고 싶어서 환장했나? 그 코인이라도 잘못 산 걸까? <laughs> 그치? 그러지 않고서야. 비 오는 날, 아, 아.
겨우 따라잡았네. 오, 자동차 서머너, 무직. 저 애송이들은 보는 눈이 영 없다지만 난 자네를 진작 알아보았다네. 역시 그랬구나. 몰라주기 바랬는데. 오랜만이군 다크 운전 마스터. 실력을 겨룰 수 있어서 영광이었네. 오랜만에 만나서 반갑긴 하지만 그딴 이름 부르지 말아줘. 몇 년은 좋게 지났는데 운전 실력이 전혀 녹슬지 않았더군. 자네 오랜만에 맛본 스피드가 어땠나? 솔직히 조금 재밌지 않았나? 솔직히 말하자면 조금은. 그래, 내 예상대로군. 그렇다면 역시 자네에게 그 경찰복은 어울리지 않아. 그게 무슨... 자네에게 어울리는 옷은 내가 바로 입고 있는 이 다크 운전복일세. 그래, 자네가 예전에 입던 바로 그 옷이야. 오랜만에 만난 옛 친구. 아무 생각 없이 살던 시절의 추억이 새록새록 떠오른다. 나와 함께 하지 않겠나? 다크 운전 마스터, 함께 전설을 써내려가는 거야. 옛 기억이 온몸을 따스하게 감싼다. 추억이란 원래 이런 걸까? 그 어떤 경찰도 우리를 잡지 못할 것에. 자, 그 어울리지도 않는 옷은 당장 벗고 어서 이리 오게나. 그때 그 사람, 그 물건, 모든 것은 준비되어 있었다. 그래, 잘 생각했네. 자네의 클래스를 온 천하에 똑똑히 알려주자고. 나는 철컥 해야지. 그치? <laughs> 자, 당신은 묵비권을 행사할 수 있으며 당신이 한 말은 법정에서 불리하게 작용될 수 있습니다. 변호인을 선명할 수 있으며 질문을 받을 때 어쩌고저쩌고. 전설 같은 소리하고 있네. 난폭운전은 엄연한 범죄다. 니놈 하나 때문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위험에 빠졌는지 알아? 범죄를 저질렀으면 부끄러운 줄 알아야지. 나이를 먹을 만큼 먹고도 그걸 모르니. <laughs> 자, 자세한 얘기는 서에서 합시다. 그 게임 하니까 설마 이 끝? 그렇게 나는 하루 만에 난폭 운전자 3명을 잡아넣었고 모든 사천왕이 난폭 운전을 그만두게 되었다. 이대로 해나간다면 방어시 전체에 안전운전 문화를 퍼뜨린 건 무리도 아니겠지. 그런 행복한 미래를 그리며 난 오늘도 성실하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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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봐, 여긴 제한속도 70이라고. 들은 척도 안 하네. 어쩔 수 없지. 거기 내 놈! 손목 닦고 딱 기다려라. 헉. 그치. 그거네. 배트맨이랑 조커. <laughs> 빌런 관계 됐네. 그치, 소문났어, 소문났어. 자, 그러면은 우리는 2부는 3부는 좀 고전 게임 위주로 해보도록.